네, 천구백칠십 년대 초중반을 거치면서 대한민국과 북한은 이제 국력이나 군사력, 경제력에서 완전히 역전됐습니다. 그 흐름, 그 역전의 최선두에 박정희 대통령이 있었죠. 김일성이는 그 직전에 수차례 걸친 무력 도발을 하고 박정희 대통령을 직접 암살하기 위해서 간첩까지 파견하고 했는데 결국 실패했어요. 그 후로는 대한민국과 북한의 경쟁력, 국력은 계속해서 기하급수적으로 벌어져서 지금은 오십 배, 육십 배 이상의 차이가 나는 걸로 그렇게 모든 전문가들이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이 이 차이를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메꾸는 게 불가능하죠. 이미 나라가 아니에요, 북한은. 그래서 마지막으로 김정은 집단의 생존을 위해서 핵무기와 미사일에 정말 올인하다시피 하고 있는 겁니다. 또 끊임없이 그 적어도 이제 평양 시민도 못 믿고 그 수천 명에 불과한 군 수뇌부와 당 수뇌부들만 가지고 지금 통치라고 하는 걸 하고 있습니다. 이들에 대해서 김정은이가 취하는 통치 방법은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끊임없이 공포를 만들어냅니다. 고모부 장성택이를 공개적으로 고사포로 총살을 해서 겁을 주죠. 남한 대한민국의 드라마를 봤다는 것만으로 중학생, 고등학생을 십오 년 징역형을 때립니다. 이런 식의 엄청난 공포정치를 통해서 딴 생각 못하게 만드는 게 김정은이의 첫 번째 통치 방식이에요. 두 번째는 끊임없이 선물을 줍니다. 요 수천 명의 군 수뇌부와 당 수뇌부들한테 철마다 뭐 선물을 줍니다. 이 선물을 주기 위한 외화벌이가 마약을 판매해서, 무기를 판매해서 그동안 이루어졌어요. 최근에는 수천 명에 달하는 해커 부대를 동원한 이 암호화폐 도굴로 이 통치 자금을 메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상적인 국가도 아니고 정상적인 권력도 아닙니다. 북한의 몰락은 사실은 예고된 거예요. 천구백십칠 년에 소련이 등장하고 나서 미국과 소련의 체제 경쟁이 오십 년 이상 계속됐습니다. 한 육십여 년의 체제 경쟁 끝에 소련이 무너졌어요. 공산주의 폐쇄적 체제로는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와는 애초부터 경쟁이 되지 않았어요. 특히 만인평등을 내세웠던 공산주의가 자본주의 시장경제 자유민주주의 국가보다도 몇 배나 심각한 빈부격차를 가져오고 그야말로 새로운 귀족 계층을 양산해 내므로써 어디에서도 정통성과 정당성을 부여받지 못하는 아주 조잡하고 노골적인 폭력 집단으로 변질된 겁니다. 소련의 붕괴가 필연적이었듯이 저는 중국의 붕괴, 중공의 붕괴와 북한의 붕괴도 필연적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북한이 정상적인 국가, 정상적인 나라, 정상적인 권력이 아니라고 하는 것은 천구백 년대, 천구백구십 년대에 발생한 이른바 고난의 대행군에서 여실히 드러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서 천구백구십팔 년경 한 사 년간에 걸쳐서 대기근이 있었고, 이걸 해결하지 못해서 북한 정권은 거의 붕괴 직전까지 갔습니다. 우리나라의 통계청 추계로도 약 십만 명, 최소 십만 명에서 한 사십만 명 가까이가 굶어 죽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은 아주 보수적으로 잡은 대한민국 통계청의 추정이고, 실제 많은 탈북민들이나 북한 전문가들은 이백만 명에서 삼백만 명 가까이, 인구의 십 퍼센트가 굶어 죽었다, 대략 이렇게 주장하고 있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고난의 대행군, 고난의 행군, 이건 이제 북한 역사에서는 사실은 좀 어렵지만 영광스러운 시기를 얘기할 때 쓰는 말입니다. 첫 번째 고난의 행군은 천구백삼십팔 년, 천구백삼십구 년 김일성이가 일본군에 쫓겨서 만주, 뭐 백두산 밀림 이런 데를 도망 다니면서 백여일간 행군했다고 하는 그때가 첫 번째 고난의 행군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백두혈통 백두혈통하는 북한에서는 고난의 행군인과 동시에 김일성 정권의 정당성에 기반이 되는 영광의 시기이기도 했던 겁니다. 두 번째 고난의 행군은 천리마 운동 시기입니다. 수차례 걸친 종파투쟁 끝에 반대파들을 다 제거하고 나서 북한 체제를 완벽한 동원체제로 만들기 위해서 시작한 것이 천리마 운동이었습니다. 이때 수많은 천리마 영웅들을 만들어냈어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때 두 번째 고난의 행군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또한 당시에 북한이 대한민국을 앞서고 있었기 때문에 나름 영광의 시기였다고 하는 추억을 회고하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세 번째 고난의 행군은 그게 아니에요. 인구의 십 퍼센트가 굶어 죽는 그야말로 처참한 기아, 이것에 어떤 영광이 있고 어떤 추억이 있겠습니까? 네, 북한은 이 천구백구십사 년 팔 년 사이에 이 대기근을 겪으면서 국가위기를 포기했어요.
정상적인 시스템이 하나도 작동되지 않는 그런 사회로 전락했습니다. 이 시기를 취재한 기자의 얘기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봄, 평양의 공기는 음산했다. 이월부터 쌀값이 미치기 시작했다. 일 킬로그램에 오십 원 정도였는데 석 달 뒤에는 이백삼십 원까지 치솟았다. 쌀값 일 킬로그램에 이백 원이 넘었을 때 거리에는 축 늘어져 좀비처럼 걸어다니는 사람들로 넘쳤다. 사람 고기를 먹었다는 식인 사건 등 범죄 소식이 퍼지면서 도시는 몇 달 만에 흉흉하게 변했다. 여름에는 소나무 껍질을 벗겨 먹기 시작했고 가을부터 굶어 죽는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했다. 몇 달 뒤 굶주림은 평양까지 집어삼켰다. 아사자 숫자, 굶어 죽은 사람의 숫자가 삼백만 명이라 알려지기도 한다. 어림잡아 천만 명은 심각한 신체 정신적 장애를 겪었을 것이다. 제가 개성공단에 갔을 때 길에서 봤던 북한군 병사가 우리나라 초등학생 고학년, 오, 육 학년 정도밖에는 키가 안 되더라고요. 총을 맸는데 총이 땅에 끌릴 정도예요. 군복은 남루하고 신발은 해진 운동화. 이게 정상적인 군이 아니에요. 그냥 산적대, 마적대 중에 하나가 갑자기 평, 개성 시내에 나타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여러분, 개성이라고 하는 곳은 평양보다도 더 신분이 확실하고 더 특권층이 사는 곳입니다. 어쨌든 개성공단을 통해서 대한민국에 물품이 들어가고 달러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이니까 특별시라고 하는 평양 시민들보다 개성을 더 좋아합니다. 그야말로 특권층 자녀들이 올 수 있는 곳. 이곳이 개성인데 그 개성에 그것도 군, 선군 정치에 가장 우대받는 층인 군인의 몰골이 그러했습니다. 네, 북한은 완전히 몰락해버렸어요. 회생불능입니다. 우리는 리을자로 끝나는 것이 죄다 부족하다. 리을자가 뭘까요? 쌀, 리을이죠. 물, 불, 땔감, 일거리. 뭐 다 부족한 거예요. 평양 중심부조차 하루 두 시간밖에는 전기를 못 주게 됐다. 자, 평양에 김정은이가 선전하느라고 뭐 백 층짜리 유경 호텔이 어쩌고 저쩌고 하죠. 한 팔십 층쯤에 누가 들어갔다고 칩시다. 전기는 안 들어와요. 네, 팔십 층 걸어 내려와야 됩니다. 팔십 층 걸어 올라가야 돼요. 그게 북한에서도 특별한 주민들만 산다는 평양의 실상입니다. 이 말씀드린 대로 이 고난의 행군 이후 북한은 체격이 바뀌었어요. 우리하고 똑같은 세대의 체격을 비교하면 키가 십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차이가 나고 체중이 십 킬로그램 이상 차이가 납니다. 완전히 다른 종족이 돼버린 거예요. 우리가 아프리카의 피그미족 얘기하잖아요. 그런 식의 전혀 다른 종족이 돼버렸어요. 이천오 년 기준 남북한 키 차이가 남자 육 점 구 센티미터, 여자 사 점 이 센티미터라고 하는데, 네, 그 차이만 해도 엄청난 거죠. 이러다 보니까 김정일, 김정은 집단, 군밖에는 의지할 데가 없어졌어요. 원래 공산당은 선당 정치지 선군 정치가 아닙니다. 군에서도 정치국 요원이 군사령관보다 발언권이 더 높은 것이 공산당 체제예요. 모든 것은 당 중심이니까. 그런데 이제 당 중심으로는 더 이상 군을 끌고 갈 수 없게 됐어요. 그래서 김정일 때부터, 김정일 때부터 선당이 아니라 선군으로 바뀌어버린 겁니다. 김일성이 사실은 의문사를 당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예, 김영삼과의 남북정상회담을 앞두고 갑자기 죽었어요. 그리고 김정일이 집권합니다. 김정일이 집권한 직후부터 무자비한 총질이 시작됩니다. 그러면서 선군 정치를 표방하는데 김정일이는 뭐라 그랬냐면, 나는 여태까지 조선노동당에 신세진 일 없다. 앞으로도 신세질 일 없다. 오로지 군이다. 총대로 다스리겠다. 이게 김정일 선군 정치의 실상이에요. 그 선군 정치를 김정은이가 그대로 이어받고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이자는 김정일이만큼의 세력 기반도 없기 때문에 하는 일마다 예측 불가예요. 이제는 김정은이가 무슨 말을 해도 전혀 놀라지 않을, 놀랄 일이 없을 정도가 됐어요. 비정상이 정상이 돼버렸어요. 이 모든 이 북한의 몰락, 북한 정권의 몰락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시작된 박정희, 김일성 체제 경쟁의 결과입니다. 여러 가지 측면에서 많이 앞서 있었던 북한이 박정희 체제와 김일성 체제가 맞짱 뜬 십 년 동안에 역전돼 버렸어요. 그 이후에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급속하게 국력이 차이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따라올 수 없는 상태입니다. 북한 국가도 아니고 사회도 아니고 정상적이고 제대로 된 정권도 아니에요.
비정상이 일상화되어 있는 이 북한 체제, 몰락은 필연적이다. 바로 그것을 이승만 건국 대통령, 박정희 근대화 대통령, 박정희 체제 경쟁 대통령이 해낸 겁니다. 이제 우리는 북한 체제가 내일 몰락하고 내일 붕괴한다고 해서 놀라지 않습니다. 김정은이가 내일 죽었다고 해서 놀랄 대한민국 국민은 하나도 없어요. 언제 어떻게 북한이 붕괴될지 모릅니다. 언제 어떻게 김정은 집단이 사라질지 몰라요. 느닷없이 다가올 북한 체제의 붕괴와 그로 인해 시작될 통일의 장, 이것을 우리가 철저히 대비해야 된다는 점을 제가 다시 한번 이 시간을 빌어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